어, 한 평면 위에 서로 다른 네 개의 직선을 그릴 때 만들 수 있는 어, 교점 최대, 그 다음에 최소라고 했다. 우선은 최소는 쉬운 게 최소부터 한번 정리해버리면 최소는 직선을 네 개를 긋는데 네 개가 다 평행하게 그려버리면 교점이 하나도 안 나온다, 맞지? 그래서 최소는 당연히 영 개가 될 거고, 자, 그 다음에 최대는 최대한 교점이 많이 나오도록 그리면 우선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둘, 그 다음에 가로지르게 셋. 자, 그 다음에 네 번째 어, 직선을 좀 잘 그려야 되는데 어, 교점이 최대한 많이 나와야 되잖아, 맞지? 지금 세 개의 직선을 그려놨으니까 교점이 제일 많이 나오게 하려면 세 직선을 다 지나면 되겠다, 맞지? 그래서 네 번째 직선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 직선을 전부 다 다 지나도록 어, 그려버리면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어, 여섯 개가 나옵니다. 그래서 최대는 여섯 개, 더하면 답은 삼 번.